다 똑같아요. 자, 비트토렌트부터 보면 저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보이죠? 색깔이 왜 이래? 낮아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른 거? 다른 것도 보여드리죠. 이캐시 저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0.820에 산다고 했는데 취소했어요. 왜냐면 100% 손실 날 확률이 높으니까 저점을 계속 낮추는 작업이 언제 끝나는지 보려고요. 이캐시도 이렇고, 자, 무비블록 마찬가지예요. 거의 long body 음봉 나오고 있죠. 메인프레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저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왜 그러냐면 결국은 뭐 다른 개별 차트 볼 것도 없이 다 똑같아요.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형태. 그렇단 얘기는 모든 게 다 따라가고 있다. 무엇을? 비트코인을. 비트코인이 결국 하락하니까 모든 것이 하락하는 거고 하락률이 그냥 더 높은 것 뿐입니다. 그냥 떨어지는 거는 방향성이 다 똑같아요. 다 같죠? 어떤 코인을 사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예 여기다가 지금 현금을 아예 안 넣고 있어요. 사면 안 되니까. 현금을 넣으면 안 되지. 넣으면 또 사버릴 테니까. 근데 또 이제 반등할 때 만약에 못 사면은 안 되니까 충전을 해야 되지만 오늘은 아니에요. 도지코인 계속 낮춰주고 있고, 아르고, 아도, 철, 스틸 라루멘, 휴먼스케이프, 헤데라, 시빅, 왁스, 스팀, 골렘. 골렘도 줘봐요. 며칠 전에 샀는데 이렇게 됐죠. 이만큼 벌써 손실이라는 거죠. 보이죠? 반토막 나기 일보 직전이에요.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렇게 며칠 전에 산 코인조차도 이런데 그 전에 산 사람들 오죽하겠냐고. 그러니까 반등 나오면 사람들 마음이 뭐냐면 팔아버릴 걸 바로. 그럼 또 내려간다고요.
폴리매스, 엘프도 마찬가지죠. 지금 상승해봤자 이때 얼마 전에 샀어도 벌써 이만큼 벌써 됐다고. 여기까지 뭐 회복해봤자 손실이잖아요. 그쵸? 팔아 제끼려는 힘이 이래 강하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이래 불이 빨개도 결국 이렇게 흘러내려서 저점을 다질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까지 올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 오면 다시 회복하겠죠, 오히려. 근데 절대 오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걸 확인해 보려고 테스팅을 해봤지만 역시 저점이 점점점 낮아지고 있어. 크립토닷컴 체인 마찬가지, 누사이퍼 마찬가지, 온톨로지 마찬가지, 제로엑스 마찬가지, 크로스톨 코인 마찬가지, 헌트 마찬가지, 파워레저 마찬가지, 온톨로지 가스 마찬가지, 리플 마찬가지예요. 아이콘 마찬가지, 밀크 마찬가지, 펀디엑스 마찬가지, 베이직 어텐션 토큰 마찬가지, 플레이랩 마찬가지, 보라 마찬가지, 아크 마찬가지, 아이오타 마찬가지, 하이브 마찬가지, 알고랜드 마찬가지, 스트라티스 마찬가지, 스토리지, 에이다, 스와이프, 스택스, 메탈, 엔진코인, 폴리곤, 카이버 네트워크, 1인치 네트워크, 던 프로토콜, 레이스크, 코박토큰, 디센트럴랜드, 세럼, 알파쿼크, 이오스, 세타토큰, 테조스, 샌드박스, 카바, 톤, 스팀달러, 가스, 오미세고, 위믹스, 플로우, 퀀텀, 웨이브, 니어 프로토콜, 작살났죠? 어거, 체인링크, 폴카닷, 네오, 이더리움 클래식, 스트라이크, 비트코인 골드, 코스모스, 엑시인피니티, 비트코인 SV, 솔라나, 라이트코인, 에이브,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자, 그리고 마지막 비트코인까지.
비트코인은 제가 산 나름대로의 잘 샀다 생각한 이 매수 평균을 깨버렸어요. 물론 저는 75%를 매도해서 상관없지만 그 전에 벌써 매도해서 고점에서 많이 팔아서 수익을 봤지만 중요한 거는 남아있는 거는 지금 이제 뚫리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걸 보셔도 알겠지만 저보다 평단가가 높은 사람도 얼마나 힘들까 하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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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런데 있거나. 저조차 일이 힘들다는 거죠. 그걸 아셔야 돼요. 결론은 지금 대세 하락임을 인정하고 앞으로 하락이 안 끝났으니까 일요일에 잠깐 반등했다고 기뻐하다가는 더 두들겨 맞으니까 물타기 금지, 추격 매수 금지입니다. 알겠죠? 이걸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의 계좌는 90%가 녹을 겁니다. 그럼 그때 되면은 복구 불가능이에요. 나중에 회복한다고 해도 결국은 나는 고점이에요. 뭔 말인지 알죠?